성경 읽기는 세종 예인교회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도 주님을 해서 좋은 날 감사한 날도 보내셨죠요 이번 주 일기예보에 보면은 내내 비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오늘 아침에는 그 일기예보가 맞나 싶을 정도로 비가 많이 왔습니다 근데 웬걸요 9시 넘어가니까 비가 뚝 끊기고 어, 지난 주와 같은 무더위가 또 하루를 어, 살 살기에 조금 음, 힘들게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슈퍼컴퓨터도 예측하는 것을 틀리 하네 틀리긴 하네요. 음, 우리의 인생도 틀릴 수 있죠. 계획대로. 못갈 수도 있고요. 가보니까 다른 장소일 수도 있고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걸어가다 보면 은그 걸어간 끝에는 주님이 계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는 것이고 그래서 기도를 하는 것이고 그리고 읽는, 읽고 기도한 대로 살려고 발버둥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우리 같이 오늘 성경을 같이 읽으실 텐데 자 오늘은 28주 1일 벌써 136일차 성경을 읽게 됐습니다. 아 오늘은 그 지난 주간에 할 일이 제 개인적으로 좀할 일이 많아갖고 그 표현을 표시를 다 못하다 보니까 네, 오늘 이 파워포인트 지금 여러분 보시는 화면을 만드느라고 조금 오후 내내 시간을 좀 썼습니다. 이게 한결같기가 쉽지가 않아요. 잠시야 한결 같으면 그러려니 하는데 꾸준히 하는 게 여간 어렵지가 않습니다. 저만 그런가요? 자, 오늘은 이사야회로 들어갑니다. 구약성경의 이사야 66장으로 되어 있죠. 오늘 이사야 1장부터 5장까지 유다 심판 예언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같이 읽게 됩니다. 자 성경을 읽으시기 전에 오늘 이사야 1장부터 5장까지는 세 개의 결로 나누어서 우리가 그 안에 있는 내용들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세 개의 결이죠. 첫 번째 결은 이사야 1장부터 3장까지 남유다 심판의 필요성과 심판에 대한 내용입니다. 내용을 좀 같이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남유다 백성들을 자식처럼 양육했으나 그들이 여호와를 거역했기에 그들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어서 형식적으로만 지켜지는 종교적 행태를 말씀하시며 그들에게서 눈과 귀를 가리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남유다 백성들은 동방풍속을 따르고 점을 치며 이방인과 더불어 언약을 맺는 죄악을 저질렀습니다. 또한 사회 질서가 무너져 백성들은 교만이 행하였고 지도자들은 타락하여 자기 이익만 추구하는 악행이 만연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남유다 백성들을 용서하기 원하셔서 그들과 변론하고자 하셨습니다. 또한 메시아 왕국을 말씀하시며 그들을 회복시키시길 원하셨습니다. 자두 번째 열은 이사야 사 장입니다. 남유다의 남은자 회복이에요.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의 임할 재앙에 참상을 말씀하시면서도 회개하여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는 남은 자들을 구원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세 번째 열은 오 장입니다. 호두온 비유를 통한 심판 경고입니다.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포도원의 비유를 통해서 남유다의 심판을 경고하셨습니다. 포도원의 농부는 좋은 포도 맺기를 위해서 노력했으나, 들 포도를 맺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남유다가 심판을 받게 되는 여섯 가지 죄악상을 밝히시며 이방인들을 통해서 유다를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 1장부터 3장까지는 심판의 필연성 이유를 말씀하고 4장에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은 자에 대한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5장에서는 그 심판을 포도원 비유로 말씀하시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심판하실 때 이방인들을 사용하신다라는 것을 저는 오늘 마음 가운데 좀 새기게 됩니다. 자, 성경을 같이 읽으시죠. 여러분 가지고 계신 성경을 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피실 수 없다면 앞에 있는 화면을 보시어도 무방하시겠습니다. 이사야 1장입니다. 유다 왕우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 계시라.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손은 그 임자를 알고, 낙이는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일을 만우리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해옥을 거듭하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여 으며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상한 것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거늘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도다 너희의 땅은 황폐하였고 너희의 성읍들은 불에 탔고 너희의 토지는 너희 목전에서 이방인에게 삼켜졌으며 이방인에게 파괴덤 같이 황폐하였고, 딸시오는 포도원의 망대 같이, 참의밭의 원두막 같이, 에워싸인 성읍 같이 겨우 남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생존자를 조금 남겨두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소돔 같고 고모라 같았으리로다. 너희 소돔의 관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 고모라의 백성아, 우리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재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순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성아지나 어린 양이나 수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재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양은 내가 가정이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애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너희가 손을 펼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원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시어질 것이요 진원 같을 불길지라도 양털같이 시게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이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여호와의 입에 말씀이니라. 신실하던 성읍이 어찌하여 창기가 되었는고? 정의가 거기에 충만하였고 공의가 그 가운데 에 거하였더니 이제는 살인자들 뿐이로다. 내 은은 찌꺼기가 되었고 내 포도주에는 물이 섞였도다. 내 고관들은 폐역하여 도둑과 짝하며 다 뇌물을 사랑하며 예물을 구하며 고아를 위하여 신혼하지 아니하며 과부의 송사를 수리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전능자가 말씀하시되 슬프다 내가 장차 내 대적에게 보응하여 내 마음을 편하게 하겠고 내 원수에게 보복하리라. 내가 또내 손을 내게 돌려 내 찌꺼기를 잿물로 씻듯이 녹여. 청결하게 하며 내 혼잡물을 다 제하여 버리고 내가 내 재판관들을 처음과 같이 내 모사들을 본래와 같이 회복할 것이라 그리한 후에야 내가 의의 성읍이라 신실한 고을이라 불리리라 하셨나니 시온은 정의로 구속함을 받고 그 돌아온 자들은 공의로 구속함을 받으리라 그러나 패역한 자와 죄인을 함께 패망하고 여호와를 버린 자도 멸망할 것이라 너희가 기뻐하던 상수리나무로 말미암아 너희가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요 너희가 택한 동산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할 것이며 너희는 잎사귀에 마른 상수리나무 같을 것이요 물 없는 동산 같으리니 강한 자는 사물하기 같고 그의 행위는 불티 같아서 함께 탈 것이나 끌 사람이 없으리라 2장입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받은 바 유다와 이루살렘에 관한 말씀이라. 마리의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작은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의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 얘기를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니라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들을 그들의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가 저 나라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야곱 족수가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주께서 주의 백성 야곱 족속을 버리셨음은 그들에게 동방풍속이 가득하여 그들의 불레셋 사람들 같이 점을 치며 이방인과 더불어 손을 잡아 언약하였음이라. 그 땅에는 은금이 가득하고 보화가 무한하며 그 땅에는 마필이 가득하고 병거가 무수하며 그 땅에는 우상도 가득하므로 그들이 자기 손으로 짓고 자기 손가락으로 만든 것을 경배하여 천한 자도 절하며 귀한 자도 굴복하오니. 그들을 용서하지 마옵소서. 너희는 바위 틈에 들어가며 진토에 숨어 여호와의 위엄과그 광대하심의 영광을 피하라. 그날에 눈이 높은 자가 낮아지며 교만한 자가 굴복되고 여호와께서 홀로 높임을 받으시리라. 대저 만군의 여호와의 날이 모든 교만한 자와 거만한 자와 자고한 자에게 임하리니 그들이 낮아지리라. 또 레바논의 높고 높은 모든 백향목과 바산의 모든 상슬리나무와 모든 높은 산과 모든 솟아오른 작은 언덕과 모든 높은 망대와 모든 견고한 성벽과 다시스의 모든 배와 모든 아름다운 조각물의 이 말이니 그 날에 자고한 자는 굴복되며 교만한 자는 낮아지고 여호와께서 홀로 눕힘을 받으실 것이요 우상들은 온전히 없어질 것이며 사람들이 암혈과 토굴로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땅을 진동시키시려고 일어나실 때에 그의 위험과 그 광대하심의 영광을 피할 것이라 사람이 자기를 위하여 경배하려고 만들었던 은우상과 금우상을 그날의 두더지와 박주에게 던지고 암의 열과 험악한 바위 틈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땅을 진동시키시려고 일어나실 때에 그의 위험과 그 광대하심의 영광을 피하리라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인나니 새말 가치가 어디 있느냐? 3장입니다. 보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가 의뢰하고 의지하는 것을 제하여 버리시되 곧 그가 의지하는 모든 양식과 그가 의지하는 모든 물과 용사와 전사와 재판관과 선지자와 선 복술자와 장로와 50부장과 귀인과 모사와 정교한 장인과 능란한 요술자를 그리하실 것이며 그가 또 소년들을 그들의 고관으로 삼으시며 아이들을 그들의 다스리게 하시리니 백성이 서로 학대하며 서로 이웃을 잔해하며 아이가 노인에게 비천한 자가 종교한 자에게 교만할 것이며 혹시 사람이 자기 아버지 집에서 자기의 형제를 붙잡고 말하기를 내게는 거옷이 있으니 너는 우리의 통치자가 되어 이 폐허를 내손 아래에 두라 할 것이며 그날에 그가 소리를 높여 이르기를 "나를 고치는 자가 되지 아니하겠노라. 내 집에는 양식도 없고 의복도 없으니 너희는 나를 백성의 통치자로 삼지 말라 하리라." 예루살렘이 멸망하였고 유다가 엎드러졌음은 그들의 언어와 행위가 여호와를 거역하여 그의 영광의 눈을 범하였습니다. 그들의 안색이 불리하게 증언하며 그들의 죄를 말해 주고, 숨기지 못함이 소돔과 같으니 그들의 영혼에 화가 있을 진저 그들의 재앙을 자취하였도다 너희는 의인에게 복이 있으리라 말하라 그들은 그들의 행위의 열매를 먹을 것임이요 악인 에게는 화가 있으리니 이는 그의 손으로 행한 대로 그가 보응을 받을 것임이니라 내 백성을 학대하는 자는 아이요 다스리는 자는 여자들이라 내 백성이요 내 인도자들이 너를 유혹하여 내가 다닐 길을 어지럽히느니라 여호와께서 별론 하나를 일어나시며 백성들을 심판하려고 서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장로들과 고관들을 심문하러 오시리니 호도원을 삼킨 너희, 자는 너희이며 가난한 자에게서 탈취한 물건을 너희 집에 있도다 어찌하여 너희가 내 백성을 짓밟으며 가난한 자의 얼굴에 맷돌질하느냐 주 만군의 여호와 내가 말하였느니라 하시도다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되 시온의 딸들이 교만하여 느린 목 정을 통하는 눈으로 다니며 아기자거려 걸으며 발로는 쟁쟁한 소리를 낸다 하시도다 그러므로 주께서 시온의 딸들의 정수리에 딱지가 생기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그들의 하체가 드러나게 하시리라 주께서 그날에 그들의 장식한 발목고리와 머리의 망사와 반달 장식과 귀고리와 팔목고리와 얼굴 가리개와 화관과 발목 사슬과 띠와 향합과 호신부와 반지와 코골이와 예복과 거독과 목도리와 손주머니와 손거울과 세모포 옷과 머리 수건과 너울을 제하시리니 그때 썩은 냄새가 향기를 대신하고 노끈이 띠를 대신하고 대머리가 수탄 머리털을 대신하고 굵은 굵은 배 옷이 화려한 옷을 대신하고 수치스러운 종이 아름다움을 대신할 것이며 너희의 장정은 칼에 너희의 용사는 전란에 망할 것이며 그 성문은 슬퍼하며 곡할 것이요 시온은 황폐하여 땅에 앉으리라 4장입니다. 그날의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 떡을 먹으며 우리 옷을 입으리니 다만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부르게 하여 우리가 수치를 면하게 하라 하리라. 그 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어로울 것이요 그 땅의 소산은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어롭고 아름다울 것이며 시온에 남아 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예루살렘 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됩니다 여호와께서 거하시는 온 시원상과 모든 집회 위에 낮이면 구름과 연기 밤이면 화염의 빛을 만드시고 그 모든 영광 위에 덮개를 두시며 또 초막에 있어서 낮에는 더위를 피하는 그늘을 지으며 또 풍우를 피하는 곳이 품는 피하여 숨는 곳이 되리라 노장입니다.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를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심히 기름진 산에 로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그 안에 술도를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길포도를 맺었도다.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사람들아 구하노니 이제 나와 내 포도원 사이에서 사리를 판단하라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으랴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를 맺음은 어찌 됨인고 이제 내가 내 포도원에 어떻게 행할지를 너희에게 이르리라 내가 그 울타리를 걷어 먹힘을 당하게 하며 그 담을 허러 짓밟히게 할것이요 내가 그것을 황폐하게 하리니 다시는 가지를 자름이나 북을 도두지 못하여 찔레와 가시가 날 것이며, 내가 또 구름에게 명하여 그 위에 비를 내리지 못하게 하리라 하셨으니, 무릇 망군의 여와의 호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가옥에 가옥을 이으며 전투에 전투를 더하여 빈틈이 없도록 하고 이땅 가운데서 홀로 거주하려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내 귀에 말씀하시되 정령이 허당한 가옥이 황폐하리니 크고 아름다울지라도 거주할 자가 없을 것이며 열을 가리 포도원에 겨우 포도주 한 바트가 나겠고 한호메를종재를 뿌려도 간신히 한 에바가 나리라 하시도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독주를 마시며 밤이 깊도록 포도주를 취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연회 그들이 연회에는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피리와 포도주를 갖추었어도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에 관심을 두지 아니하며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보지 아니하도다. 그러므로 내 백성이 무지함으로 말미암아 사로잡힐 것이요 그들의 귀한 자는 굶지릴 것이요 주, 무리는 목마를 것이라. 그러므로 수월이 욕심을 크게 내어 한량 없이 그 입을 벌린즉, 그들의 호화로움과 그들의 많은 무리와 그들이 떠드는 것과 그 중에서 즐거워하는 자가 거기에 빠질 것이라. 여느 사람은 구부리고 구불이고 종기한 자는 낮아지고 오만한 자의 눈도 낮아질 것이로되 오직 만군의 여호와는 정의로우심으로 높임을 받으시며 거룩하신 하나님은 공의로우심으로 거룩하다 일컬음을 받으시리니. 그 때에는 어린 양들이 자기 초장에 있는 것 같이 풀을 먹을 것이요. 유리하는 자들이 부자에 버려진 밭에서 먹으리라. 거짓으로 끈을 삼아 죄악을 끌며 술의 줄로 함같이 죄악을 끄는 자는 화 있을 진저. 그들이 이르기를, 그는 자기의 일을 속속히 이루어 우리에게 보게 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는 자기의 계획을 속히 이루어 우리가 알게 할 것이라 하는도다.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스스로 지혜롭다하며 스스로 명철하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포도주를 마시기에 용감하며 독주를 잘 빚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뇌물로 말미암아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에게서 그 공의를 빼앗는도다. 이로 말미암아 불꽃이 그 구루토기를 삼킴 같이 마른 뿌리 불 속에서 떨어짐 같이 그들의 뿌리가 썩겠고 꽃이 티끌처럼 날리리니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 율법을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멸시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노를 바라심고 그들 위에 손을 들어 그들을 치신지라 산들은 진동하며. 그들의 시체는 거리 가운데 분토같이 되었도다 그럴지라도 그들의 노가 돌아서지 아니하였고 그들의 손이 여전히 펼쳐져 있느니라 그가 또 기치를 세우시고 먼 나라들을 불러 땅끝에서부터 자기에게로 오게 하실 것이라 보라 그들이 빨리 달려올 것이로되 그 중에 곰피 파여 넘어지는 자도 없을 것이며 조는 자나 자는 자도 없을 것이며 그들의 어리띠는 풀리지 아니하며, 그들의 들맥끈은 끊어지지 아니하며, 그들의 화살은 날카롭고 모든 활은 당겨졌으며, 그들의 말굽은 부싯돌 같고 병거 박퀴는 회오리 바람 같을 것이며, 그들의 부르짖음은 암사자가 을 것이요, 그들의 소리지름은 어린 사자들과 같을 것이라. 그들이 부르짖으며 먹이를 움켜 가져가 버려도 건질자가 없으리로다. 그날에. 그들이 바닷물결 소리같이 백성을 향하여 부르짖으리니, 사람이 그 땅을 바라보면 흑암과 고난이 있고, 빛은 구름에 가려서 어두우리라. 아멘, 말씀으로 오늘도 승리하세요. 자, 여러분, 어 오늘 여러분 읽은 말씀 중에, 어떤 말씀들이 여러분 마음판에 깊이 새겨지시던가요 저는요. 1장에 있는 말씀 중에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초청하십니다. 초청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네가 옳은지 내가 옳은지 따져 보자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그 다음이 저는 제 마음가운데 확 새겨집니다 내 죄가 주원과 제 불길지라도 희귀하겠다 하나님 앞에 갈 때는 상대할 만해서 얘기할 만해서 나아가는 것이 아니고 죄가 그득하고 연약함이 그득하지만은 그럼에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우리가 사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고 완전하고 하나님 마음에 쏙 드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다윗이 그런 사람이었죠. 하나님 마음에 쏙 들었다고, 그래서 다윗 같은 사람이 오늘날 우리에게 얼마나 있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부르시죠. 오라고. 아, 우리 한국 사람들은 체면 문화가 있어요. 체면 참, 저도 이제 신기한 게 우리나라 사람들, 조금 돈이 있고 사회적 지위가 있으면 그 사회적 지위, 돈 있는 것을 뭐로 표현하느냐? 차로 표현합니다. 명품 백으로 표현합니다. 지금은 아니지만 예전에는 20대는 마티즈, 30대는 아반떼, 40대는 소나타 50대는 그랜저. 뭐 이런 차종에 따라서 연령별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 우리는 모습 아니었습니까? 우리가 알아요. 우리가 그렇게 교만한 것을 알면서도 못 고칩니다. 근데 못 고치는 게 문제일까요? 저는 아니라고 봐요. 그거는 시간이 해결할 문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과 변론하는 자리, 화딱지를 내더라도 하나님과 붙어서 화딱지를 내면은 여러분 해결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거를 기도라고 생각을 해요. 아, 말이 길어지면 안될것 같으니까, 내 말씀 읽으십시오. 너무 좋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살리고 바꾸는 길이 됩니다. 음, 이제 10시가 다 됐네요. 자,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함께 편안한 밤 되십시오. 꿈에서라도 주님 만나는 소원 갖고 자면은 좋지 않을까요? 자, 내일 밤 10시 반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밤 되세요.